자, 전국에 계시는 모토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토TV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레이싱보이, 여기 뒤에 써있네요. 레이싱보이에서 나오는 리어 쇼크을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요 제품이고요. 요 제품인데, 이 뒤에 보면은 여기 레이싱보이 Absorbers C 시리즈라고 되어 있어요. 원래 C 시리즈는 끝부분이 볼 타입인데, 요거는 이제 한국에서 적용하기 좋게끔 레이싱보이 코리아에서 따로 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외국에서는 아마 보기가 힘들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레이싱보이 코리아에서 우리나라 현지 상황에 맞게 끔 만들어서 유통시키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 NMAX에도 달려있고, 이 어떤 서스펜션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박스 공개 영상부터 한번 보시죠. 박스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RCB, 예, RCB. 이렇게 박스로, 빨간색 박스로 되어 있어요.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은 안에 이런 거 뭐 보증서 같은 게 들어있어요. 보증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샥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안에 보면 요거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박스는 쭉 치우고, 이렇게 샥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와요. 샥이 두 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이거 여기 보면 무슨 링 같은 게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여기 뭐 그냥 막대기가 돼. 이거는 이제 장착하시는 분들이 알겠죠. 렌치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뭐 렌치. 다시 집어넣고요. 뭐 그냥 이거 뭐 장착할 때 필요한 부속인 것 같은데 뭐 이런 게 들어 있고요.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요거는 이제 품질 보증서랑 사용 설명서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게 이제 warranty card고요. 품질 보증서. 그 다음에 요 뭐 RCB 스티커 하나 들어 있습니다. 들어 있고, 요거는 이제 매뉴얼 뭐 어떻게 뭐 preload라든지 이런 조정하는 설명서 같은 게 이렇게 들어 있어요. 들어 있고, 요거는 이제 warranty card인데 구매하실 때 보면은 여기에 이제 serial number나 구매 일자 이게 기록이 될 겁니다. 기록이 되고 이제 나중에 되는 거고, 지금 여기에 써 있는 게 보증기간 1년. 요거는 이제 사진 찍어서 제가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전부 알루미늄이에요. full 알루미늄 body로 되어 있고 preload를 무단계로 조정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보입니다. 감쇄력 조절이나 이런 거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걸 풀어요. 이거를 풀어 가지고 자기 차량에 맞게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은 안 풀리네. 이거를 풀면은 길이가 연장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차량에 맞게, 예를 들면 뭐 NMAX는 그대로 끼우면 되는데 뭐 PCX는 조금 풀어야 된다. 뭐 길이에 맞게끔. 그러니까 이게 전용이 아닌 거죠. 호환 universal 타입인 거죠. 그러니까 호환, 자기 어떤 감쇄력이나 어떤 길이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넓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에 RCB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그 다음에 여기에 렌치로 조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메커니즘이. 요 preload를 조정이 끝나면 요 렌치, 아까 그 기본으로 제공된 렌치로 조여서 풀리지 말라고 조여주는 그런 개념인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일본말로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이렇게 적혀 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일본말로 뭐라고 뭐라고 적혀 있고, 요 스프링에도 레이싱보이라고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어요. 이런 제품입니다. 자, 이런 <laughs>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 이제는 제가 이제 장착을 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싱보이 샥을 달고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를 순정 샥으로 지나갈 때는 어! 또는 어어어! 이런 비명을 질렀었는데 허리가 완전 <laughs> 한 5번 6번 척추가 짓눌리는 느낌으로 충격이 바로 전해졌었는데 지금은 좀 그게 뭉텅해진 느낌이에요. 이게 충격이 100이 올라왔다면 한 절반 이하로 내려간 느낌입니다. 한 30만 쳐 올려줘요. 쳐 올려준다고? <laughs> 충격이 그런 큰 바운스 이런데 교량 연결 부위 꾸당꾸당 하는 거를 좀 많이 감쇄시켜서 올려보내는 느낌이 바로 듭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런 평탄한 노면 있죠. 이런 막 굴곡이 심하지 않은 그냥 평탄한 도로를 쭉 cruising 해 나갈 때 그 어떤 성능이 발군입니다. 야, 평탄한 도로는 그냥 원래 평탄하지 않냐? 이런 평탄한 도로를 이렇게 가면은 지금 봐도 미세하게 꾸정꾸정꾸정 하는 게 있잖아요. 이런 곳을 고속으로 갈 때 뒷샥이 다 처리해주고 보내요. 그래서 평탄한 길이 정말 엉덩이가 편하다. 순정은 안 그렇거든요. 예, 특히 이런 도로는 7번 국도는 계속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갑니다. 평탄한 길인데도 순정샥일 경우에. 근데 지금은 좀 엉덩이가 좀 편안한 느낌입니다. 평지에서 어떤 발군의 성능을 보여준다. 샥이 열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약간 뒤가 묵직해졌습니다. 뒷부분이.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코너를 했을 때, 뱅킹을 하고 코너를 했을 때 좀 안정감을 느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기분 탓인지 아니면 정말로 이 차의 안정성이 올라갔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지금 꼬불꼬불한 길로 유명한 석굴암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석굴암 가는 길. 거기는 제가 영상에도 누누이 이야기하죠. 위험하다고. 거기서 뭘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저는 하도 많이 가서 이제 길을 다 외워요. 그러니까 가는 거지. 여러분 그냥 투어 오셨다가 거기 만약에 이제 관광 겸 해서 이제 가시려면 정말 조심해서 가세요. 거기서 까불다가 바로 어떻게 된다? 병원 간다. 병원 갑니다. 일단 열심히 석굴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그 안정감이 어떤 코너에서 좀 여유를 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좀 내 운전자가 좀 재밌게 타고 싶다, 재밌게 타고 싶다라는 의지를 좀 받쳐주는 그런 샥인 것 같습니다. 앞에 레이싱보이라는 이름, 그 레이싱이라는 말이 좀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어떤 스포츠 드라이빙을 위해서 만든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완전히 그 city commuter, 좀 뭐 도심에서 이렇게 출퇴근하기 편한 그런 세팅보다는 잠시 뭐 주말에 이렇게 산길 같은데 이렇게 드라이브 나와서 이렇게 코너링 할 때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넣어놓은 그런 세팅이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뭐 이렇게 사이드 쪽을 훅 긁을 정도로 <laughs> 뱅킹을 해봤는데요. 왜 그런 뱅킹이 나올까요? 뭐 그러니까 이게 안정감을 주니까 뭔가 묵직한 느낌이 드니까 위화감 없이 뱅킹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들은 총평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길 영상, 주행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제임스입니다. 자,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예. 제가 요 RCB 리어 쇼크을 장착하고 타본 소감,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스쿠터, 뭐 영상에도 계속 나왔지만 모든 스쿠터 이 저배기량 125cc 스쿠터들을 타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부분일 거예요. 타면은 이게 좀, 야, 승차감이 왜 이러지? 뭐 이렇게 허리가 아프네. 뭐 장시간 운행을 하면 뭐 허리가 아프네. 이런 느낌들을 다 받으십니다. 이건 사실이에요, 사실. 그나마 뭐 어떤 뭐 예를 들면 어떤 회사들은 좀 그나마 낫고 이쪽은 좀 심하고 뭐 이런 정도지, 다 어떻게 보면 다 그놈이 그놈이다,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요. 특히나 오래 타시는, 많이 타시는 그 배달하시는 분들 있죠. 퀵 기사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한결같습니다. 한결. 특히 이제 제가 이번에 새로 구매해서 타고 있는 NMAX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유달리 좀 통통 튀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한결같이 다 그런 느낌을 받으시기 때문에 리어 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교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제품을 제가 장착하고 타보니까 일단은 저 역시 그랬지. 예, 완전히 승차감에 꼽힌 거예요. 이제 승차감을 개선하고 싶다 하는 용도로 제가 이 샥을 선택해서 꼽아보니까 뭔가 기대 심리란 게 있잖아요. 뭔가 기대. 정말 편안하겠지, 이제. 승차감이 정말 좋겠지 라고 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잠깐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이게 승차감이 좋은 거 맞나? 뭐 이런 정도로. 그러니까 막 그 우리 그랜저 TG, 그랜저도 요즘 종류 많잖아요. TG 모델 있잖아요. 이 막 이런 뭐 배를 타는 느낌, 그 물침대 서스라고 그러잖아요. 막 이런 거는 절대 아니다. 이런 건 절대, 이런 걸 기대하시고 하면 안 됩니다. 이 차는. 근데 승차감이 분명히 좋아집니다. 분명히 좋아지는데 막 이런 그랜저 TG 거의 배를 타는 느낌의 이런 거는 없어요. 없는데 승차감은 좋습니다. 디자인 효과는 일단 뭐 장착했을 때 이렇게 보면은 뭐 멋있어요. 멋있고 괜찮아요. 색깔이 이제 선택이 안 된다는 점, 그 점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사장님께서 물어보니까 판매량이 좀 좋아지면, 어떤 기반을 지금 닦는 중인데 좀 다져지면 색깔도 약간 이렇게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그 색깔밖에 없어요. 그 점이 좀 아쉽긴 한데 뭐 개선이 된다고 하니까 나중에 그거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요. 모든 게 월등합니다. <laughs> 모든 게 뭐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월등해요. 그거는 확실한데, 평탄한 도로 있죠. 평탄한 도로. 근데 우리가 평탄한 도로지만 미세하게 이렇게 굴곡이 있어요. 미세하게 이렇게 그냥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진짜 얼음판을 가는 게 아니잖아. 이렇게 가다 보면은 구덩, 약간 구덩, 구덩 이러면서 가잖아요. 요게 엄청나게 개선이 됐다. 이거는 자, 뭐 토를 달 수가 없어요. 그냥 갑니다. 정말 미세하게 진동이, 이 충격이 올라오긴 하지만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아, 뭔가 밑에서 <laughs> 뭔 일이 있었구나 라는 정도지, 엉덩이가 굉장히 편해요. 평탄한 도로에. 야, 평탄한 도로에 당연히 편한 거 아니라니까. 이게 순정은 평탄한 도로를 가도 이렇게 이렇게 해요. 근데 그게 월등히 개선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교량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꿀렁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꿀렁 하는 데 보면 막 요게 이제 시트고 요게 엉덩이잖아요. 이게 엉덩이에요. 시트 위에 엉덩이가 있는데 이게 막 꿀렁해서 이렇게 엉덩이를 튕겨 올리거든요. 순정 샥일 경우에. 근데 요거는 튕겨 올라오긴 하는데 좀 덜 띄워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딱 먹어줍니다. 먹어줘서 이런 강한 액션이 들어가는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발휘한다, 성능을. 근데 레이싱보이 리어 쇼크도 종류가 있습니다. 요거보다 상급이 있어요. 상급보다는 못합니다. 그게 분명해요, 요거는. 근데 순정보다는 월등한 성능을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라인업이 딱 구축이 되는 거죠. 순정이 있고 지금 말씀드린 C타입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가스 reserve 탱크에 달려있고 막 리바운드 조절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못하지. 왜? 가격이 비싼데 그거는 가격 차이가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월등한 그런 성능보다는 약간 가격도 저렴하면서 어느 정도 성능도 나는 이런 가성비로 봤을 때 좋은 쇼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평탄한 도로에서는 거의 발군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느낀 게 이제 승차감 말고 바이크를 딱 탔을 때 뭔가 이게 바퀴가 막 두 개가 달린 느낌? 타이어 접지력이 확 올라간 느낌을 받았어요. 뭔가 이 뒤쪽이 내가 시트를 앉아서 이렇게 누르고 있는 이 범위가 굉장히 안정됨을 느꼈어요. 그래서 그런 안정감, 묵직함, 이런 묵직함이 느껴졌어요. 이렇게 거동이 좀 묵직해져요. 그 묵직해지고 안정되는 느낌 때문에 코너링을 했을 때 뭔가 내가 좀 여유가 생겨요. 순정 샥이 달려있을 때는 좀 긴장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무게 뱅킹 각을 이렇게 내가 유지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다면은 지금은 좀 여유가 생겼어요. 좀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뒤 타이어가 좀 더 이렇게 지면을 이렇게 깨무는 느낌, 깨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접지력이 좀 올라간 느낌이라고 표현하면 또 이상하고, 뭔가 바퀴가 두 개 달렸다면 또 이상하죠, 느낌이. 그러니까 이게 말로 표현이 좀 어려운데 뭔가 좀 묵직해지고 안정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도 이렇게 코너워크를, 뱅킹을 주고 가속해서 탈출을 할 때 뭔가 뒷타이어에 이렇게 꾹 의지하면서 밸런스가 흐트러지지 않으니까 뭔가 의지하면서 가도 되는 그런 가속을 심하게 해도 뭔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안정감이 생겼다는 점. 그래서 이런 부분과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샥을 잡아주는 느낌, 그 다음에 물침대가 아니다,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느껴지면서 이 차를 재밌게 좀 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출퇴근하는 길에 약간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이 있으면 이게 그냥 꼬불꼬불한 길을 안정적으로 탈출하는 게 끝이 아니고, 아, 여기서 좀 더 레저용으로 즐겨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근거리면 이 차를 이용해서 투어를 가도 좀 될 것 같은, 재밌으니까, 코너워크가 안정적이고 재밌으니까 좀 이 차를 가지고 내가 출퇴근만 하는 게 아니고 좀 주말에 즐겨도 되겠다, 재미가 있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차 그 이름이 뭡니까? 레이싱보이 아닙니까? 여기 뭐 어디 나와? 레이싱보이잖아요. 괜히 레이싱이라는 말을 쓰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야말로 승차감 좋게 우리가 만들어 줄게 라고 만든 게 아니고, 만들다 보니까 야, 이거 승차감은 좋긴 한데 우리가 우리 상표하고 좀 어울리지 않는다. 야, 그래도 우리 레이싱보이인데 좀 단단하고 재밌는 샥을 만들어 주자, 이러면서 만든 느낌이, 그런 의지, 그런 개발자의 의지 같은 것들이 좀 느껴졌어요. 지금 제가 테스트한 상황은 preload를 거의 거의 풀어놨어요. 그래서 거의 더 이상 조금 풀 수 있는데 거의 풀어놓은, 거의 뭐 샥을 이렇게 bouncing 크게 치면은 거의 한계선에서 한 1cm 정도까지 이게 내려왔었어요. 이게 흔적이, 오일 흔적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풀면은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제 조여보면 아마 더 이제 탄탄하고 이제 뭐 승차감보다는 좀 단단하고 스포티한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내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승차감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샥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이런 세팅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몸무게가 좀 나가시는 분들은 preload를 조절해서 이제 초기 하중을 좀 맞춰주고 제가 느끼는 그 느낌 그대로를 느끼는 게 좋지, 뭐 이거를 조여 가지고 이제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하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요 제품을 이렇게 조여서 타는 것보다 요 모델보다 좀 상급이죠. 월등해집니다, 또 여기서. 그러니까 그걸 추천드리지, 요거는 좀 풀어서 푼 상태에서 이렇게 평상시에는 이렇게 승차감 위주로 타다가 약간 그냥 즐기고 싶을 때도 어느 정도 받쳐주니까 요렇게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증 관련해서 몇 마디 좀 더 드릴게요. 요런 보증 카드도 동봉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여기에 시리얼 넘버 적는 칸이 다 비어 있죠. 요거는 이제 샘플이라서 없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레이싱보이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여기 시리얼 넘버랑 구매 일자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 기록한 내용을 사진을 찍어서 홈페이지에다가 등록을 하면 이제 정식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요거를 꼭 등록해 주시길 바라고요. 보증 내용들은 안에 적혀 있습니다. 뭐 1년, 구입일로부터 1년 동안 보증이 되고요. 나머지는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2년 이후에 쇼크의 성능 유지를 위한 제품 오버홀을 원할 시 1회에 한해 작업 비용 중 40% 할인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요 증 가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 이걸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잘 보관하셨다가 나중에 오버홀이 필요하다 하면은 요 증을 보여주시면 40% 할인된 금액에 오버홀 작업까지 이제 진행이 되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오버홀을 해야 되겠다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교체하고 간 그 순정 샥이죠. 요거를 챙겨 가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이 샥이 없으면 샵에다가 맡겨야 되니까, 맡겨야 될 시에 만약에 순정 샥이 있으면 그걸 끼우고 또 운행을 하시면 되거든요. 작업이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나는 보관할 데도 없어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난 보관할 뭐 여건이 된다면 자기가 원래 달고 있던 순정샥을 챙겨 가십시오. 챙겨가서 집에 잘 놔뒀다가 오버를 할 때 요걸 같이 들고 오시면 샵에서는 좋아합니다. <laughs> 요걸 교체해서 보내드리고 오버홀 작업만 하면 되니까. 자, 오늘은 그 레이싱보이 리어 쇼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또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토TV였고요. 저는 제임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